실물이 더 사진보다 고급스러워요. 제가 예, 발, 예, 제가 이거 밟아보니까 느낌이 약간 타일 같고
실물이 사진보다 더 고급스럽다. 예. 음.
마루보다는 타일 대용으로 더 좋을 것 같아요. 타일, 타일 깔고 싶은데 줄눈이나 이런 거 관리 때문에 고민되는 분들은
어, 네. 쿠션감, 쿠션감 한번 올라와서 한번 밟, 밟아보세요. 전, 저,
지, 이따가 할게요. 공사하시니까.
아니, 저기 가도 되니까. 어, 한번 가서, 여기, 저, 저쪽에, 저쪽에.
여기 제가 해, 예, 예.
넓은 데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아니요, 하시고.
하시고.
<laughs> 일하시는데.
<laughs> 네네네네.
예, 예.
느낌이, 예, 한번 또 달라요.
네.
또 이렇게 한 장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또 자체가 이렇게 걸어보면, 예, 느낌이 좀 다릅니다.
얘가 약간 아이보리색이 좀 들어가고.
자, 이곳은, 어, 지금 덧방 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야, 이거 나한테 그래도 빨리 해야 빨리 가.
여기가 지금 바닥이 지금 강마루입니다. 강마루이고 위에 우리 에코 돌마루죠. 예, 십 번 비앙코 화이트, 예, 지금 시공 중에 있습니다. 예. 오늘 좋으신 또 우리 그 시공하시는 분들이 참 성실하시고 아주, 예, 어, 참 감사하게, 예, 아주 세심한 것까지 주, 줄자까지 전부 다 줄자 다 재시고 그다음에 줄도 전부 다 띄어서, 음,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시공하시는 모습들을 보고, 어, 굉장히 좀 안심이고 좀 감사합니다. 예, 시공 방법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음, 지금 십오 센티미터 단위로 저희가, 어, 이렇게 먼저 절단을 해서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십오, 삼십, 사십오, 어, 육십, 칠십오, 그 다음에 온장 구십 이렇게 해서 총, 어, 육 단이죠. 육 단으로 이렇게 해서, 예, 시공합니다. 잠시 시공하는 방법을 좀, 예, 잠깐 보겠습니다. 예, 여기 시공하시는 분들이 좀 다른 방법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 좀 여기 지금 숫놈이 예, 이쪽 방향, 예, 위쪽으로 이렇게 돼서, 예, 이런 방법으로 지금 깔고 계시죠. 다시 한번 봅니다. 예. 밑으로 끼우고, 네, 그래서 맞춰주고 딱 소리가 나죠. 예, 정확히 맞으면 이렇게 딱 소리가 납니다. 예, 이런 방법으로 이제 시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만 좀 익히시면, 음, 시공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마감입니다. 왜냐면 지금 요 지금 문틀 그 밑쪽에 지금 저희가 미리 밑작업을 좀 해놨는데요. 예, 이렇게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어, 저희 에코돌 마루를, 어, 집어 넣어서 이제 마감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예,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서 깨끗하게 처리가 됩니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어렵고요. 예. 그래서 그런 장비가 좀 있어야 됩니다.
기다리겠어.